오늘은 미니 목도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모티브를, 새로운 모티브를 배우고 그 모티브를 이런 식으로 앞에 포인트 되게 놓고 목도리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대바늘로도 하고 코바늘로도 하고. 그러면은 이 모티브를 먼저 배워볼게요. 자, 맨 처음에 올가미하고 기둥 세 개 세우고 한길 긴뜨기를 열여섯 코 할 거예요. 기둥까지 해서 열여섯 개. 올가미하고 하나, 둘, 셋. 기둥 세우고 한길 긴뜨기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한길 긴뜨기를 열다섯 개, 기둥까지 열여섯 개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기둥까지 합해서 열여섯 개를 뜨고 당겨주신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하는데 실을 이제 바꾸, 색깔을 바꿀 거니까 뒤에다 대고 이렇게 빼뜨기 한 다음에 얘는 자르고 한번 묶어 주시고 요 실로 다시 기둥을 세 개 세우고 요번에는 방울뜨기, 우리 꽃 만들 때 배웠던 방울뜨기를 열여섯 번 할 거예요. 하는데 요거 뒤에다 살짝 대주고 한번 감아서 쭉 빼는 거, 둘, 세 번 이렇게 쭉 빼고 한 번에 다 빼고 모아주고 다시 이거를 한 코에 하나씩 하는 거거든요. 둘, 셋 쭉 빼고 다 빼준 다음에 한 번에 모아주고 이런 식으로 열여섯 번 한번 돌려볼게요. 마지막에도 열여섯 번째까지 해주시고 쭉 뺀 다음에 하나, 둘, 셋 기둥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하는데 다시 색깔 바꾸실 거면 겹쳐서 빼뜨기 하시고 한번 묶어주신 다음에 이쪽에 갈 때도 겹쳐줬고 올 때도 겹쳐줬거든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번에는 기둥을 세우고 요 방울뜨기 사이, 사이에 한길 긴뜨기를 세 번씩 다시 기둥 세우고 사슬뜨기 세 개 해서 기둥 세우고 바로 옆에 여기 사이에다가는 한길 긴뜨기를 두 번, 기둥까지 포함하니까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하고 방울뜨기와 방울뜨기 사이에다 다시 한길 긴뜨기를 세 번, 이거를 네 번 할게요. 한길 긴뜨기 세 번씩 네 번 하고 꺾어지는 코너는 사슬뜨기 두 번, 그리고 다시 그 옆에 방울뜨기와 방울뜨기 사이에 한길 긴뜨기 세 번 하는 거를 또 네 번 할게요. 이렇게 네 번씩 네 번을 해주시고 마지막에 사슬뜨기 두 번으로 코너 돌고 기둥 세 번째에 빼뜨기 해주신 다음에 마지막은 짧은뜨기로 한 바퀴 돌리면 되거든요. 그럼 기둥 하나 세우고 한 코에 하나씩 쭉 짧은뜨기 뜨다가 코너에 와서는 짧은뜨기를 네 번 해주시고 다시 한 코에 하나씩 쭉 뜨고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이렇게 한 바퀴 돌리시고 마지막 코너에서 짧은뜨기 네 번 하시고 빼뜨기 했던데 기둥 세웠던데 다시 빼뜨기 해주시고 요 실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끊으세요. 그렇게 해서 요걸로 연결을 할 건데 일단 먼저 요런 식으로 모티브에다가 실을 연결해서 대바늘 뜨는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연결하는 방법은 일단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두 번째, 두 번째에다가 요 실을 묶고 두 번째에다가 실을 연결한 다음에 바늘, 코바늘을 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코를 만드는 거죠. 셋, 넷 걸어서 이렇게 빼면 코가 생기니까 거기다가 대바늘을 꽂고 다시 요 모티브에 하면 아마 열여섯 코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대바늘에 열여섯 코를 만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한 코 고무뜨기를 뜰 건데, 우리가 첫 코는 항상 겉뜨기라고 그랬죠. 한 코 고무뜨기 할 때 겉뜨기로 떠주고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 아마 첫 단은 조금 빡빡할 건데 첫 단만 끝나고 나면 겉뜨기, 실 안으로 해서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하다 보면 짝수코로 했기 때문에 안뜨기로 끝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돌려서 우리 첫 코는 항상 이렇게 그냥 뺐죠? 겉뜨기로 빼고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고무뜨기 쭉 원하는 길이 한 이거 미니 목도리는 한 요거까지 합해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뜨면 되거든요. 쭉 뜨시면 고무뜨기로 쭉 원하는 길이만큼 뜨고, 이제 마무리, 고무뜨기 마무리할 때는 코바늘이 이쁘다고 했으니까 똑같이 고무뜨기 뜨면서 한 코씩 빼는 거, 겉뜨기 때는 겉뜨기 뜨고 이렇게 엎고, 안뜨기 때는 안뜨기 뜨고 빼주시고 끝까지 이렇게 마지막까지 마무리 하시고 뺀 다음에 이렇게 끝내신 다음에 남은 실 자르, 바로 짧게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뒤에다가 다 이렇게 넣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 여기는 아까 모티브 뜬 거 마지막에 실 삼십 센티미터 남겨놓은 실로 여기 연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바늘로 떠서도 포인트 목도리 만들 수 있고, 이제 코바늘을 한번 해볼 건데, 코바늘로도 미니 목도리를 만들 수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그동안 많이 했던 벌집 모양으로도 해도 되고, 오늘은 요거랑 살짝 틀리게 살짝 틀리게 와플 모양으로 할 거거든요. 조금 요렇게 탄력 있게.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거 삼십 센티미터 남겨놓은 실 반대편에서 앞에서 두 번째 코에다가 실을 연결을 하고 이 점 오 밀리미터 실로 보통 모자나 가방 같은 거 뜰 때는 육 호 정도로 떴는데 목도리는 조금 말랑말랑 해야 돼서 칠 호로 뜰 거거든요. 연결하고 기둥 세워주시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하나 건너서 짧은뜨기, 사슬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끝까지 가시고 사슬뜨기, 두 번째 코까지 온 다음에 돌려서 기둥을 세워주시고 첫 코는 짧은뜨기 떠주신 다음에 사슬뜨기 한 대는 사슬뜨기, 그리고 짧은뜨기 한 대 짧은뜨기, 그러니까 네트 모양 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슬뜨기는 사슬뜨기로 넘어가고 짧은뜨기 떴던 데다 짧은뜨기. 요거 벌집 모양은 반대로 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사슬뜨기 위에는 사슬뜨기, 짧은뜨기 위에는 짧은뜨기 이렇게 하시고 돌려서 다시 기둥 세우고 짧은뜨기 해주시고 사슬뜨기 건너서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쭉 원하는 길이만큼 쭉 뜨신 다음에 원하는 길이만큼 쭉 뜨신 다음에 코바늘은 뭐 딱히 마무리할 거 없으니까 잘라서 걸어서 빼주시고 이거 다 뒤에 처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남겨놓은 실, 남겨놓은 실에 돗바늘을 연결한 다음에 이쪽 뒤쪽으로 살짝 옆으로 옮길게요. 옮겨서 하나, 둘, 두 번째 코에 빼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여기다 꼬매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요거 모티브 뜰 때 바탕색으로 뜨면 연결할 때 보이지 않으니까 마지막 테두리 돌 때는 바탕색이랑 똑같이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끝까지 오셨으면 마무리하시고 마무리하시고 나머지 실은 안쪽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모티브를 포인트로 미니 목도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코바늘로도 만들고 대바늘로도 만들고. 수고하셨습니다.